금값이 온스당 4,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은 가격은 1980년 대투기 사건 이후 최고가인 50달러 선을 테스트하며 금보다 더 폭발적인 랠리를 보였습니다. 지금 튀르키예 국민들이 이 소식에 왜 이렇게 집중하고 있을까요? 이 소식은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인기가 높았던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튀르키예 국민들에게 금과 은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리라화 가치 하락에 맞서 가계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죠. 금은 4,000달러를 찍은 후 차익 실현으로 소폭 하락했지만 은은 올해 들어 70% 이상 폭등하며 글로벌 불안정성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1980년 헌트 형제 사건 이후 최고가를 시험했다는 사실은 현재 시장의 불안감이 극에 달했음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튀르키예 국민들의 생계와 직결된 연금 인상률 소식입니다. 3개월 누적 인플레이션율이 7.5%로 확정되면서 연금 수령자들은 최소 7.5%의 인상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정부의 연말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28.5%가 현실화된다면 현재 16,881리라인 최저연금은 2만리라를 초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숫자는 수백만 명의 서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희망이자 불안의 지표입니다. 이러한 불안정 속에서 유럽의 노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제조업 생산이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며 유럽 경제의 회복 탄력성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독일 괴팅겐시는 주택난 해결을 위해 도심 내 유휴 부지를 활용하는 도심 내 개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택 가격 상승과 부족은 국경을 초월한 공통의 문제이며 이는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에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금값 폭등과 연금 인상률 뉴스는 결국 불안정한 시대에 자산을 지키고 생계를 유지하려는 전 세계 서민들의 절박한 노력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들의 고통과 노력을 공감하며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